누가 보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떴어? 실시간 떴는지 봐볼래?
네.
자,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우커피 무인 카페라고 하니까 당기세요. 와, 진짜 아무도 없어. 음악이 흘러나와. 나우커피입니다. 분위기가 음악이 흘러나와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우리 구독자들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와, 이럴 수가. 신기하다. 이런 게 있는데, 약간 진짜 편의점처럼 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편의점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안녕하세요. 무인 카페가 있어서 왔어요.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일단 전반적으로 UCC 커피. 어? UCC 커피 많이 들어봤는데? UCC 커피, 스타벅스 커피 이렇게 있네요. 무인 카페. 아, 정말 최악이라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야 되겠죠? 일단은 뭔가 이렇게 잘 되어 있어. 테이크아웃 뚜껑이랑 뭐 이런 거 홀더 되게 잘 되어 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먹어볼까요?
여기 이용 방법.
이용 방법 있네. 메뉴를 선택하고 결제하고 디스펜서에서 컵을 빼래.
네, 결제하면 나온대요.
아, 일단 한번 해봅시다. 내가 먹고 싶은 걸로. 프리미엄 아메리카노가 있는데?
프리미엄으로 하시죠.
프리미엄 아메리카노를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야 되는데 이건 핫인데?
아이스로 마시고 싶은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바나나 라떼 하나 이렇게 먹어볼까?
오, 네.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바나나 라떼 먹어보겠습니다. 바나나 라떼 이렇게 하나씩 했어요. 먹어볼게요. 자, 뽑아보겠습니다.
한 잔 드실래요? 아니.
자, 일단 결제하기.
결제? 결제하기.
결제하기 눌렀어요.
카드를 투입해 주세요.
이런 거 저도 처음 해봐가지고.
결제가 완료되기 전에 카드를 빼지 말아주세요.
나우커피 아는 사람이 있구나. 나 지금 처음 봤어요. 너무 신기하다. 먹어봤는데 두 모금 마시고 버렸다고?
한 개 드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세상 쓴맛을 선물해 줄 것 같다고?
일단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됐어? 됐어?
잠시만요. 아니요. 뭐가 잘 안 돼서.
안 됐다고? 취소됐어?
네.
지금 결제하고 있는 중입니다. 삼성페이.
카드를 투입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기 전에 카드를 빼지 말아주세요.
거기 맞아? 좀 움직여보지?
다시 해볼게요.
삼성페이 맞는데 가로로 떼보지? 아니지, 이런데. 승인 요청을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결제 잘했어.
됐어, 됐어.
Please remove your card.
됐어, 됐어, 됐어. 결제됐어요.
컵을 아이스 추출구에 놓아주세요.
여기 컵이 나왔어. 그 다음 뭐 얼음 나오는 곳. 여기, 여기.
우와!
미시요.
우와!
우와, 물도 같이 나오는데?
오, 신기해.
어휴, 신기하다. 아, 세상이 좋아졌네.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라고? 여기다 놓고.
음료 추출구.
그럼 뭐, 알아서 돼? 어휴, 신기합니다.
빡세요.
나오고 있습니다.
완전 갈리고 있어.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지금 이런 거는 맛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런 지금 새로운 걸 경험한다는 게 중요한 거지. 맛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죠? 와, 나온다. 야, 이거 보세요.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추출은? 근데 좀 완전 룽고로 뽑는다.
그만해.
야, 완전 룽고로 뽑는다. 멈추고 싶었는데 어쩔 수가 없었다.
<laughs>
자, 그 다음 두 번째 잔은 어떻게 되는 거야? 또 하고 나면 또 나오나?
이렇게 하면 여기서 뚜껑 덮고.
뚜껑 덮고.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컵을 아이스 추출구에 놓아주세요.
뚜껑을 또 덮고요.
또 나왔거든요.
그 다음은 얼음, 컵이 또 나왔어.
또 먹어요.
그 다음에 얼음을 받으래. 얼음 받겠습니다. 와, 끝까지, 아, 지가 알아서 딱 나오네, 양이. 그 다음에 여기 딱 올리면 또 음료가 또 알아서 나온다는 거 아니야. 세상 신기합니다. 와, 씨, 바나나 라떼.
우와.
여기다 그러면 에스프레소가 나오나? 우와.
그냥 그렇게 나오고 끝 아니에요?
이게 끝인가? 에스프레소는 안 나오나? 라떼인데.
카드를 꼭 챙겨가 주세요.
끝났어, 끝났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났어, 끝났어. 일단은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뚜껑 덮고 홀더도 끼워주세요.
네.
자, 이런 거는 다 벗겨주시고, 여기 습관대로 이렇게 하고 있네. 습관처럼.
손님 주는 것처럼.
우리가 바로 먹어야 되는데.
짠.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저어주세요. 너무 신기하다, 진짜.
맛은 네, 그냥 나쁘지 않다. 그냥 자판기 커피 맛. 응? 나쁘지 않네. 완전 싸구려 자판기 머신은 아닙니다. 좀 그냥 먹을 만한데 많이 쓰지 않아. 그렇게 쓰지 않아. 아, 바나나 라떼는 커피 안 들어가고 그냥 바나나 우유 맛인. 이건 진짜 그냥 바나나 우유 맛이고 아메리카노 나쁘지 않네. 갈까?
네.
아메리카노 먹어봐봐. 나쁘지 않네.
마셔볼게요.
이건 그냥 바나나 우유인데? 갑자기 이걸 봐가지고 제가 해가지고 장비도 없고 그냥 그렇게 한 거예요. 그냥 바나나 우유입니다, 이거는. 바꿔봐봐. 아메리카노 이거 얼마였지? 1,900원이었어?
네.
1,900원이면은 아, 좀 애매하네. 1,900원이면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완전, 아, 잠깐만. 갈수록 향이 사라지면서 갈수록 쓴맛밖에 안 남는 그런 느낌이긴 하네요. 네, 그냥 한 번쯤 경험해 볼 만하네요. 그냥 한 번쯤 경험해 볼 만하고, 이 시스템 자체는 굉장히 신기합니다. 신박하고 그냥 자동 머신에서 나오는 거니까. 구수하고 신맛은 거의 없고, 신맛은 없는 거지 이 정도면. 쌉싸름하고, 제가 자판기 커피를 많이 먹어봐서 아는데 분쇄도는 조금 굵게 해서 좀 물성이 많은 에스프레소를 뽑았을 때 그런 맛이라서 야생할 때 이런 데는 라떼를 먹으면 조금 아쉬울 것 같긴 하다. 그냥 아메리카노에 좀 집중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 그냥 보리차처럼 먹을 만하네요. 그냥 엄청 화질 왜 이래?
너무 흔들린다.
화질 왜 이래? 이거 잡아봐. 뭐 화질 왜 이래?
맞다.
그냥 보리차처럼 그렇지 그냥 먹을 만합니다. 네, 그냥 경험 삼아 한번 해봤다고 생각하고 <laughs> 추석 명절 밤에 배스킨라빈스 가면서 나우 커피 갑자기 보이길래 한번 와봤습니다. 네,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행커.